찍는 거예요?
네.
네, 저희 이제 오늘 2019년도에 마지막 회식을 하러 갑니다.
원장님 좀만 옆으로 가서 이거 같이 나게.
네, 마지막 회식을 하러 가는데요. 이제 오늘 송년회를 당연히 겸해서 하는 회식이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갑니다.
어디로 가나요?
인터컨티넨탈 호텔 뷔페로 가는데요. 갑시다.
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 천천히 맛있게 드세요. 아, 2019년도 2019년도 좋은 일 많이 만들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원장님은 뭐 하세요? 되게 약간 중요한 일이겠네요. 아들들 있으니까.
아, 그냥 그 콘도 놀러 가요.
그래도 크리스마스 선물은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산타가 있다고 믿어요?
그치, 막내는 있다. 뭐 믿지 않지.
아,
근데 걔는 아직도 철석까지 믿고 맨날 기도하고 다니고.
양말 걸어놓고 막?
양말까지 안 걸어놓고 뭐 받고 싶다고 맨날 기도하지. 이미 그거 사다 놨어, 이미. 첫째, 둘째도 있다는 소리 있긴 있지. 산타 할아버지 분명히 오신다고 이거 얘기하라고 그냥. 얘네들 다, 아, 이게 뭐 6학년, 3학년이니까 이미 다 없다는 거 다 알고.
근데 벌써 알아요?
근데 얘네들 선물도 사다 놨지만 다 같이 약속하고, 그날 아침에 짠! 이렇게 열어보기로 했고, 이미 다, 지들 모발이 다 알아, 이미 그것도.
아, 갖고 싶은 거를?
첫째, 둘째. 막내만 몰라.
아,
우리 콘도로 가면은 못 찾아올까봐 걱정이에요.
아, 막내가요?
집으로 오는 걸 알겠는데, 우리가 콘도에 갈 수 있으면 어떻게 오냐고 하는 거야. 산타 할아버지가 다 오실 거라고, 우리 세웅이가 기도하고 가면은, 걱정해.
아, 그래서 콘도 가는 거 걱정하는 거예요?
못 찾아올까 봐.
대박, 진짜 순수하다, 아직.
귀엽다.
아직까지는 그래. 그래서 되게 그것만 얘기하면 되게 말 잘 들어. 산타 할아버지 오면 안 된다 그랬더니, 너 선물 안 줘.
아직 먹히는구나.
아, 그게 먹혀서 너무 막 너무 귀여워.